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 미국 정부가 찍은 천 퍼센트 AI 소프트웨어 유망주 탑 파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AI 소프트웨어 마켓의 규모가 현재 백조 규모에서 천오백조까지 열다섯 배 이상 성장하기 때문에 관련된 AI 기업들 급격한 성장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망한 기업들 다섯 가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기업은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입니다. 이번에 좀 주식 가격이 많이 하락하고 있죠. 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백오십칠 달러, 시가총액 사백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이제 일조 이상 매출 내는 AI 기업들 중에 몇, 몇 안 되는 기업이고요. 가장 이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AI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이제 미국의 유명한 병원과 함께 영상 분석, 환자 데이터 분석 이런 쪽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금융 쪽에서도 모기지에 관련된 어, 사기 detection 이런 쪽에서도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금융, 금융 부분에 있어서도 에이아이를 채용을 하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 그리고 국방 쪽에서 굉장히 많은 분 매출을, 규모의 매출을 창출하고 있는데 미국 육군과 십사조 원 규모의 계약을 최근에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 년 동안 십사조니까 뭐 연간 일조 정도 이상의 매출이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제 미국의 설 revenue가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분기당 사천사백억이었던 매출이 칠천삼백억으로 뭐 분기당 삼천억씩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연간 성장률 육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고성장을 유지하는 상황 가운데서 이 기관 수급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때 백이십 조 미만이었던 팔십 조 정도 됐던 기관 수급이 지금 백육십 조까지 불과 한 분기 사이에 두 배 이상이 늘어나게 되었다. 팔십 조의 기관의 매수세가 유입되었다는 사실이 이 기업의 주식을 앞으로도 밀어 올릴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뱅가드 그룹과 블랙록에서 일단은 뭐 유지하거나 아니면 소폭 감소를 시켰고, 다양한 기업들 추가적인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번 분기 때 이제 굉장히 많은 어, 매수세가 들어왔었다. 이런 강력한 매수세가 기관으로부터 들어왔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백, 지금 백오십 달러까지 좀 조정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다음 이번 분기 끝날 때쯤에 다시 한번 반등을 해서 이백 달러를 테스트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강조드릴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어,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리커전 파마슈티컬이라는 기업입니다. 현재 오 점 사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어, 이번 주에 한 이 퍼센트 정도 급 좀 증가를 하고 있다, 등 오르고 있다라는 거, 시가총액이 이조 삼천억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챗 지피티나 아니면 대 언어 모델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제약을 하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거 말씀드리는데요. 이제 제약 기술에다가 AI 기술이 결합되면서 조금 더 이제 비용적으로 저렴하게 속도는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특별히 이번에 무어의 법칙을 적용한다. 그래서 컴퓨팅 파워, 반도체 컴퓨팅 파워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는 AI 바이오 기업은 굉장히 시장에서 강력하게 활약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컴퓨팅 파워와 데이터 validation, 모델링 이런 쪽에 있어서 굉장히 강점을 가진 기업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특별히 개발하고 있는 약품들은 다양한 약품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제 굉장히 고위험 그 질환군에 있어서 어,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혈액에 관련된 제품이나 암에 관련된 제품들을 꾸준하게 이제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상에 관련된 소식이 나오게 된다면 뉴스적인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주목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헬릭스나 이제 아니면 템퍼스 AI 이런 기업들과도 함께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게 되면서 에이아이를 다양한 분야에다가 적용할 수 있게끔 clinical development에다 적용을 할 수 있게끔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도 주목할 만한 점이겠습니다. 리커전 파마슈티컬에 대한 기관의 매수는 이제 계속해서 좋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 일 점 오조 이상의 어, 매수세가 유지가 되었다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크인베스트먼트와 블랙록과 엔비디아에서 이제 투자를 한 기업이다라는 사실 주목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적인 면에서는 최근 분기 때 이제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칠천 밀리언 정도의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었는데 이때 주식 가격을 급격하게 상승시켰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이제 대형 매수세가 들어온 만큼 주가적인 면에 있어서 강력한 탄력을 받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장기 투자 시에도 이제 AI 관련해서 ten bagger로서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AI 바이오 기업 중 하나다, AI 바이오 소프트웨어 기업 중 하나다라는 것을 주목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사운드하운드입니다. 사운드하운드는 십삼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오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지난 주일 동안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 급락하고 있는 모습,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음성 인식 에이아이를 통해서 다양한 분야에 진출하고 있는데 자동차 인식, 그리고 퀄컴에서 모바일 데이, 디바이스 전용 엘지 이런 다양한 기업에 들어가는 음성 인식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별히 이제 자동차 쪽에서 이제 사운드 하이의 챗 AI, 뭐 챗 지피티, 엘엠, 대형 언어 모델 이런 쪽에서 좀 탁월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가전 제품 다양한 분야에다가 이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 이 기업의 유망한 어, 부분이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챗지피티 같은 엘엠엘과 잘 사운드 하운드의 자체적인 AI 개발을 통해서 어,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어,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고 있다. 그리고 매출 자체도 전 분기 대비해서 뭐 두 배 이상까지 이제 폭발적인 성장을 했고, 이번에 이제 시장 전망을 훨씬 뛰어넘는, 그러니까 십 밀리언 이상을 이제 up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높은 매출을 달성을 성공을 하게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이 붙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 때 일 분기 대비해서 약간 수급이 더 붙어서 한 일 점 오조 정도에서 이조까지 한 오천억 정도의 추가적인 매수가 붙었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뱅가드와 블랙록에서 이제 칠 퍼센트, 오 퍼센트를 이제 유지를 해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 대거 지분을 늘려줌으로써 기관 투자자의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다. 그리고 특별히 한 칠월쯤 이렇게 이런 매수가 좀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매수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번 이제 이 분기가 종료가 됐죠. 그리고 이제 삼 분기가 시작되는 가운데 이런 대량 매수세가 붙은 거 이천 밀리언 정도가 이제 들어오게 됐다라는 건데, 어, 아주 큰 매수세가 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일 수도 있고 이제 개인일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매수세가 이제 주식의 가격에 탄력을 붙일 가능성이 있고 이십오 달러를 시험하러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강조를 드리면서, 어, 사운드 어, 하운드 AI 굉장히 주목할 수 있는 유망한 기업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게 유아이파스입니다. 유아이파스는 현재 십일 달러 정도 되고 있고, 어, 시가총액이 오조 정도 되는 기업이고 지난 육 개월 동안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AI, 에이전트 AI 그리고 로봇과 사람을 결합시키는 오토메이션에서 agentic automation에서 탁월함을 나타내는 기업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웹서비스, 구글 클라우드와 아, 세일즈포스 뭐 이런 기업들과 챗지피티, AI 기업에 있어서 이제 혁신을 이뤄가는 기업입니다. 현재 삼천오백억 정도 매출이 나타냈고요. 어, 매출 수주 잔고는 일 점 칠조 정도 되고 있고, 이제 아마존 웹서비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클라우드와 이제 협력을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플랫폼 중에서 굉장히 탄탄하다. 스노우플레이크, 오라클, 알트렉스, 도큐사인, 결국 AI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업들과는 모두 다 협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천이십육 년도 이 분기 guidance가 이제 나쁘지 않게 나와줬고, 또 이번에 실적 발표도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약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살짝 매수세가 들어왔었고 이번에도 계속해서 나쁘지 않게 매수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대비해서 이 분기 때 확실히, 어, 이조 정도를 더 기관 투자자들이, 어, 수급이 들어왔었습니다. 뱅가드, 유비에스, 블랙록, 디이소에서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지분을 폭발시켜줬다. 유비에스 그룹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지분을 굉장히 많이 늘려줬거든요. 그래서 기관 투자자 사이에서도 전망이 좀 갈리는 것으로, 그래서 대표적인 사-, 투자사들을 쓰-, 지분을 유지하는 투자자 수 있지만, 어, 어떤 투자자들은 갑자기, 어, 이렇게 지분을 사백 퍼센트씩 늘리고 있을 만큼 유망하게 평가하는 기업도 있다는 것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씨쓰리 글로벌입니다. 십팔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지난 일 개월 동안 사십 퍼센트 정도 급락하고 있기 때문에 주-, 조정을 좀 많이 받고 있는 기업이다.
이 기업의 이제 revenue 성장은 이십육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 cash balance가 칠천오백억 정도 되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은 이제 랩 성장세가 연간 성장이 이십오 퍼센트로 고성장 유지하는 상황 가운데서 구독 성장도 팔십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attractive margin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정도 이제 유지가 되고 고마진을 유지하는 상황 가운데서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이제 분기 매출이 어 이제 돌파를 하게 되었다. 좋게 돌파를 하게 됐기 때문에 또 긍정적으로 저는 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클라우드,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사백 퍼센트 이상 부킹이 성장되게 되었다. 그래서 어, 플랫폼을 굉장히 잘 선택했고 거기서 발출하는 매출도 증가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봐야 할 기업이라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 공군에서 공군 전투기를 관리하는 서비스, 그리고 logistic 물류에 관련된 서비스 AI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씨쓰리 AI 기술이 좋게 평가받고 있다는 상황 가운데에서 이제 state and local government 매출이 삼십 퍼센트, Federal Defense Aerospace에서 십육 퍼센트, 정부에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매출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manufacturing, chemical, pharmaceutical에서 이제 에너지까지 이렇게 갖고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이제 매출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통해 앞으로 시장에서 잘 살아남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production development라고 해서 대형 이제 어, 어, 관련된 상품 판매도 이제 하고 있다. 그래서 소규모가 아니라 굉장히 대형으로 갈 수 있는 기업들, 대규모 사이즈의 기업들의 매출을 확보한다라는 것이 이제 미래 성장성을 좀 좋게 평가해 줄 수 있다는 근거가 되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이 매출 일 조 정도, 어, 수급을 좀 일 조 많이 늘리진 않았어요. 많이 늘지 않고 약간 아, 지켜보자 라는 마인드인 것 같아요. 뱅가드 블랙록에서 많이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내셔널 뱅크 오브 캐나다에서 오천 퍼센트 정도, 오만 퍼센트 정도? 근데 워낙 적게 갖고 있기 때문에 유의미한 변화는 아니었다. 그래서 이제 봤을 때 최근에 이제 대량 매수세가 이대 기관이 이제 들어온 거죠. 일 대 육십 million 정도, 일 조 정도가 이제 들어오게 된 건데, 이때 들어오고 나서 어, 딱히 뭐 큰 움직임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식의 가격이 올라갔고, 최근에 이제 실적 earning miss 발표되면서 육십 million이 그대로 다 매도가 된 거죠. 이때 들어왔던 것들이 다 매도가 되게 되었기 때문에 실질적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이 흐를수록 주식의 가격이 더 약화될 가능성이 있지만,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 이 기업이 하고 있는 사업 부분이나 AI 관련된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뭐 관리 시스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ten bagger의 가능성, 이런 걸, 이런 기업으로 하나 이제 포트폴리오에 넣어줄 수 있지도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AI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 AI Advanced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이제 해주부티비였고요. 어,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투자에 대한 조언이 아닙니다. 참고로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드리는 것은 이제 AI 섹터에 대한 정보, 산업 분석, 기관 수급 이러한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꼭 주의해서 이 정보를 잘 걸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